이제 햄스터를 엔트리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트리 프로그래밍 화면에서 하단의 하드웨어 탭으로 들어가세요. 엔트리를 햄스터와 연결하기 위해서는 엔트리에서 하드웨어를 구성할 수 있는 연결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됩니다. 여기 하드웨어에 있는 연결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눌러주면 연결 프로그램이 이렇게 다운로드 됩니다. 현재 버전은 이제 1.9.9 버전이 되겠네요. 다운로드는 현재 지금 158메가 정도라서 아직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좀 여유있게 기다려줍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내려받게 되면 왼쪽 하단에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모습이 나오게 되고, 자, 지금 보니까 이제 다운이 다 되었죠. 다운이 다 되었으면 마우스를 클릭하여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엔트리와 같은 이런 프로그램에서 각종 로봇, 이런 하드웨어와 연결하기 위해서는 엔트리 하드웨어라는 이 연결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눌러서 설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엔트리 하드웨어 설치 화면입니다. 시작 메뉴의 바로가기, 바탕화면의 바로가기를 체크해 두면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할 때 도움이 됩니다. 다음, 프로그램의 설치 위치는 C 폴더 안에 entry.hardware라는 이런 폴더가 생기게 되어 있네요. 이 공간에 설치를 그대로 하겠습니다. 엔트리 하드웨어의 설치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죠. 다음 진행하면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을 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엔트리라는 이 프로그램에서 연결할 수 있는 하드웨어 목록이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많은 로봇들이 지금 있죠. EV3 이런 마인드스톰 종류도 있고, 그 다음 알버트 로봇, 여러분 알고 있는 거북이 터틀 로봇, 이런 것들, 그 다음 네오봇, 실과 교과서에서 배우는 네오봇도 있고, 그 다음에도 뚜루뚜루, 로보티즈 IoT, 로보티즈 시리즈랑 마이크로빗, 마이크로빗과 확장 세트, 이런 것들.
네, 굉장히 많은 바이로봇 드론 종류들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많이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하드웨어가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로봇들은 전부 다 엔트리로 명령어를 주는 게 가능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 정도로 확인을 하고, 네. 이제 연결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었으니까 햄스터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야 돼요. 햄스터 드라이버는 햄스터와 함께 동봉되어 있는 USB 포트 있죠. USB를 USB 포트, 컴퓨터 USB 포트에 연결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 USB dongle을 이용해서 햄스터와 여러분들의 컴퓨터를 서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블루투스 방식으로. 그러면 USB dongle을 한번 USB 포트에 연결해 볼게요. 네, 연결했다는 소리가 이렇게 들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서 하드웨어 연결하기와 연결 프로그램 열기가 있죠. 하드웨어 연결하기는 기존에 이제 연결이 되어 있을 때는 앞으로는 하드웨어 연결하기만 실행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연결 프로그램을 열어서 한번 세팅을 해야 되겠죠. 연결 프로그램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업데이트 안내가 오죠. 방금 우리는 1.99 버전을 설치를 했어요. 네, 그래서 엔트리 웹 버전에서 우리는 정상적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봤던 엔트리 하드웨어 창을 열겠는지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항상 이걸 열 때 우리는 열어주세요 하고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엔트리 하드웨어를 열기를 하면 이렇게 엔트리 하드웨어가 나옵니다. 자, 이 중에 우리가 연결할 로봇은 햄스터라고 했죠. 햄스터. 네, 아래쪽으로 히읗 햄스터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햄스터 보이나요? 혹시 오른쪽에 햄스터 S가 하나 더 있는데 얘는 이제 햄스터에서 좀 개량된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햄스터를 연결해야 됩니다. 그러면 햄스터를 연결하기 위해서 햄스터 전원을 연결해 줘야 돼요. 자, 햄스터를 위에서 이렇게 쳐다봤을 때 오른쪽 옆면에 스위치 같은 게 있어요. 스위치가 1단, 2단, 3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제일 아래 3단에서 제일 위까지 끌어올리면서 올려주면 햄스터 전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 여러분들 이 블루투스 dongle, USB dongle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15cm 거리 안에서 햄스터 전원을 켜줘야 그 dongle과 여러분들의 햄스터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햄스터랑 섞였을 때도 마찬가지고 동글 가까이에서 햄스터 전원을 켜주면 그 dongle과 햄스터가 전원 연결이 된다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가까이서 햄스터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삐 소리와 함께 블루투스 파란불에 불이 들어왔어요. 네, 그러면 지금 일단 페어링은 된 거겠죠. 자, 그러면 엔트리 하드웨어에서 햄스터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드웨어와 연결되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죠. 만약에 연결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여기 있는 드라이버 설치를 눌러서 드라이버를 한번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네, 선생님은 이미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 과정이 지금 생략이 되었는데, 만약에 선생님처럼 이렇게 엔트리 서버 연결됨, 네, 연결 성공 이 메시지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네, 드라이브 설치 이 부분, 네, 이 부분을 꼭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완료되었으면 이제 중요해요. X를 눌러서 창을 끄면 안 됩니다. 이건 안 돼요. 이렇게 작게 줄이는 거죠. 최소화를 누르게 됩니다. 이렇게 누르세요. 자, 그럼 지금 연결을 했죠. 연결했으니까 하드웨어 연결하기를 눌러 볼게요. 자, 눌렀더니 예, 그렇죠. 이렇게 명령어들이 나옵니다. 자, 보겠습니다. 말판 앞으로 한 칸 이동하기. 네, 보이죠? 아까 전에 여기 엔트리 블럭 중에 움직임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네, 이 블럭 명령어는 여기 있는 엔트리봇을 움직이게 하는 명령어예요. 이 화면에 있는 이 친구를 움직이게 하는 명령어. 하지만 방금 우리가 봤던 하드웨어에 있는 이 명령어는 네, 이 친구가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의 햄스터 로봇을 움직이는 명령어입니다. 단 말판이기 때문에 햄스터가 인식하는 말판에서만 작동을 하겠죠. 그래서 요거보다는 네, 앞으로 1초 이동하기, 앞으로 1초 이동하기 이렇게 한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누르면 여기 있는 엔트리봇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햄스터가 움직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1초 동안 전진하고 정지를 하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명령어들은 햄스터의 움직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초 이동, 뒤로 1초 이동. 네, 그리고 왼쪽으로 도는 것은 뭐 한 3초 돌기 한번 해볼까요? 자, 실행을 하면 앞으로 1초, 뒤로 1초, 왼쪽으로 3초. 네, 이렇게 했더니 거의 270도를 회전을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겠습니다.